삼 조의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전 주장을 맡은 오대훈입니다.
조원 허정찬입니다.
조원 박은준입니다.
이번에 발표를 맡은 김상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작품 개요, 아, 이번에 발표할 작품은 컨베이어 벨트입니다. 작품 개요 및 주요 기술은 천구백십삼 년에 포드사에서 만든 컨베이어 벨트가 효율적인 생산 방식을 만들어내서 자료를 찾아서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제작 과정은 이제 처음에 조원들끼리 의논을 해서 속도 조절이 가능한 컨베이어 벨트를 만들자고 의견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스케치를 하고 도면을 제작을 하고 물건 수령을 한 후에 용접실에 가서 용접하고 이제 모터를 달고 제품 완성을 한 뒤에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이제 문제 해결 및 결과에는 구매한 모터의 힘이 너무 약해서 모터를 두 번 정도 교체를 했습니다. 그래서 교체를 하고 난 뒤에 문제를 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컨베이어 벨트로 사용하려던 고무의 무게가 너무 무거워가지고 다른 가벼운 재질로 변경을 하였습니다. 결과에 대한 설명은 속도 조절이 가능한 컨베이어 벨트를 실제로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품 시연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상 삼 조의 컨베이어 벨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